부평구는 미군 기지인 캠프마켓의 고엽제 매몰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지난 2008년부터 작년까지 총 3회에 걸쳐 환경기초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주민들이 계속해서 신뢰도 의혹을 제기하자 이번에는 민관단체와 함께 새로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부평일동 청년님들과 주민들이
부평 캠프마켓 인근 부영공원에서 새로운 환경기초조사가 실시됐습니다. 지난해 실시된 조사에서 소량의 다이옥신이 검출돼 오염 개연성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검사 범위가 인근 주민 편의시설로 확대된 것입니다.
기존에 몇 차례 이미 건강과 안녕을 도모하는 데 있습니다. 위치 부영공원 지역에 대해서는 전체
일단 위치상으로는요, 예전에 조사했던 건 일단 오염이 됐다 확인이 된 곳이고요. 그리고 지금 새로 조사하는 곳은 법률상 부평 미군기지 100m 이내 지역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는 곳은 모두 해보자라고 하는.
더불어 이번 조사는 민간단체와 공동으로 실시됩니다.
상황에 대해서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2차 조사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습니다.
지난해 조사가 시와 구 주관으로 이루어져 신뢰성이 부족하다는 의견이 일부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 시료에 대해 검사기관을 중복하는 cross checking 조사법도 실시할 계획이어서 주민 신뢰도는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부평구는 이번 결과에도 오염물질이 발견되면 캠프마켓 내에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행정조치를 감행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